야, 내가 설정한 특성이 이게 아닌데 씨발 왜 이거 돼 있냐? 아, 씨발 모르겠다.
우리 그 연못에서 만난 거 참 좋네요.
KD All Out 아칼리. 아칼리가 왜 뜨지? 사냥꾼 진짜 메카트로스.
일단은 제가 아야보다는 파밍 개빨리 할 자신 있거든요. 제가 니키 짬바가 개지려가지고
재영아, 재영아. 나는 4루트야, 4루트.
근데 마소원의 아야 짬법도 무시할 수 없어요.
맞아, 개 못함.
제가 지금 2루트만 지금 몇 년을 해가지고 파밍 속도가 미쳤거든요.
몇 년 했다고, 이 게임을? 진짜 병신이다.
이게 몇 년이나 하셨어요?
아,
니키 나온 지 얼마 됐죠?
아야가 1레벨 1을 찍지 않는 한 저보다 파밍이 빨릴 수가 없어요. 수고하시고요.
근데 소원이는 파밍이 그렇게 항상 빠르지 않았어요.
맞아요. 그냥 죽어요.
왜냐면 이제 마소보다 빨리 가야 제가 이제 <laughs> 그 연못에서 파밍이 빨라지기 때문에.
죄송한데 연못 제가 가장 먼저 가거든요.
당신들 연모 가세요? 저희는 셋 다 적이네요. 만나지 맙시다.
예. 두고 가십시오.
다 3명 다 역해하는 거 좀 지리네요.
네, 좋아요.
자, 수원씨 좆됐어요.
난 피나
수고하시고요.
소원 씨는 진짜 좆되셨네요.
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 레이더를 활성화합니다.
소원 씨는 보석을 한 입도 하실 수 없을 거예요.
얼른 다른 것도 더 만들어 볼까요?
제발 뭐 좀 남아있어라.
저 좀 더 강해진 것 같지 않나요?
수원씨 먼저 갈게요.
말 안 한다, 진짜 말 안 한다, 진짜 이 게임.
소원 씨 먼저 갈게요.
머리가 뱅뱅 도는 기분이에요.
지금 와서 울어도 못 도와줘요.
조금 쉬었다 가야겠어요.
울면 그냥 지켜볼게요. 재밌으니까.
나 스토리지 괜찮은데?
먹을 게 있을까요?
아, 좆됐다, 씨.
오, 소원이랑 저랑 좆됐어요. 겹쳤어요.
저 생각보다 솜씨가 좋은 걸지도 몰라요.
근데 얘가 제가 털 템을 안 타는데요?
야, 이씨, 개열받네.
조준, 신부,
꺼져라.
잡아야 돼요. 잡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님들 뭐 하세요?
실력이야. 즐길 거예요.
거기서 싸우고 있어요?
야, 쟤 왜 이렇게 빠르죠? 이거 잡아야 돼요, 근데.
믿으세요. 이런 곳을 수집한 적은 많아요.
아니, 저희 망해요. 하지만 서로 이제 템을 파밍하고 있는 모습.
조금 자랑하고 싶어졌어요.
뭐야, 저거. 야, 이 새끼야.
저거 잡을까요? 저 템 만들었어요.
이렇게나 만들 수 있는 거군요.
야, 이 새끼 깜빡 되냐?
잠시만요.
한번 잡아보시겠어요?
너 안 하고 없다.
뭐죠? 이게 절에 없을 리가 없는데.
뭐가 들었을까요?
승현아, 우리도 깡패 났다.
얼른 다른 것도 더 만들어 볼까요?
진짜. 양아치다, 그냥.
아니, 저희 이미 좆됐기 때문에 깡패가 아니에요, 이제 곧 있으면. 무슨 하나 바위 될 뿐이에요, 저희는.
사람이 없는 거리는 이렇게 조용하군요.
난 무경 나왔다, 그래도.
전 아까 뭘 못 들었을까요?
승현아 망했어.
조준, 침묵, 발사.
됐어.
기분 좋네요. 여러분의 파밍이 망한 걸 보니.
저게 사람 새끼 망했는가?
뭐 아쉬운 거죠 뭐.
열어볼까요?
연문에서 뭘 구했어야 하는지 모르겠는데?
여러분들 왜 깝치셨어요? 파밍 망할 거면서. 뿌뿌뿌.
골목길 갈 거임.
어쩐지 도깨비가 되어버린 기분이네요.
어쩔 골목길.
늘 골목을 돌면 범죄자가
근데 그나마
야, 나,
나타날 거라고 생각하고 걷는 거예요.
숙작 잘해서 기분 좋네요.
씨발.
얼른 다른 것도 더 만들어볼까요?
데미지가 잘 나와요.
뭐가
몹들한테.
우리 팀 망했어요.
들었을까요?
뿌뿌뿌. 아, 기분 좋아.
야, 내가 얘는 무섭다 빼야겠다.
깝치면 뒤집니다, 너.
내 템이 진짜 너무 최상치야.
오이씨, 모두 뺏어갈라 했네. 개 아깝네요.
침묵, 발사. 뭐가 들었을까요?
깽이 두 개랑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기름 뭐 저기서 나오니까 상관없어요.
미안하지만 어쩔 수 없어요.
모사. 그럼 뭐지, 연못?
늘 골목을 돌면 범죄자가 나타날 거라고 생각하고 걷는 거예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디다 쓰면 좋을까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그럴듯한 모습이네요. 이 정도면 다들 놀랄 거예요.
난 힘이 없으니까 좀 사려야겠다.
생각해보니까 이건 크레딧 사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저 좀 더 강해진 것 같지 않나요?
응, 응, 나도 지금 그러고 있어, 지금.
제게 이런 재능이 있었다니.
크레딧
조준, 침묵, 발사.
아, 미안. 진짜 미안. 건드려서, 진짜 건드려서 미안했다.
궁도복은 참 멋있는 것 같지 않나요?
건든 죄를 다 똑똑히 치러야 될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개패던 애가 내 앞에 다시 나타났어. <laughs> 개손 좀. 아, 나 저거 나 아야, 상위템도 다 없다.
아, 사람 존나 많아요. 그냥 존나 무서워요. 빨리 니네한테 합류하고 싶어요.
나 다시 파밍해야 돼요?
조준, 거기 침묵.
이 왜 이렇게 세죠?
예? 템이 나와가지고.
근데 저기서 하이퍼 버닝 하는 거 왜 이렇게 족같죠?
저 좀 더 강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열어볼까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벌써 무수가 나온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벌써 무수가 나온다고요?
이왕이면 숨어 있을 수도 있는 곳인데.
네. 대체 어떻게
사람을 야무지게 때리셨네요.
조준, 침묵, 발사.
맞네. 제가
열어볼까요?
와, 이게 정말 좋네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네, 소원을 도와주러 가고 있어요. 제가 아까 우리 템을 다 처먹은 새끼예요. 죽여야 돼요. 전 풀템이에요. 그리고
여러분, 저 이제 가고 있는데요. 이렇게 도시네요.
이게 아니야?
아니요.
죽일게요, 얘도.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죽으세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나이스.
와, 우리 팀 뭐, 진짜 뭐 보고 드시는 거예요? 좀 궁금한데? 저 좀 <laughs> 궁금한데 보고 드신 거 맞죠, 여러분? 그죠?
이런 상황이 아니었다면 묵어가고 싶었을 거예요.
아니, 그 뭐 어떻게 하면 그렇게 빨리 보실 수 있나요? 신기하네.
아, 개웃기네.
아, 좀 보고 드시면 안 돼요? 그거 안 뺏어가요. 좀 드릴게요, 제가 좀. 좀 그러지 마세요, 좀 우리 팀인데.
정화수 드실 분 드세요.
뭐요?
정화수요, 정화수. 아, 저 새끼 가져갔어요.
아니, 뭔지 알아요.
가지네.
저 죽일게요.
모습이네요.
저 죽일게요. 뭔지 몰라도 죽이시면 될 것 같아요.
아까 만난 새끼랑은 좀 넌 약해 보이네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뭐야, 뭐야, 씨발, 이거 뭐야?
이거 위에 물 떨어져요.
야, 이 싸가지 없는 새끼가. <laughs>
저거 뭐죠?
<laughs> 아, 지금 존나 웃겨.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씨발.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저기 운석 떨어지는데 운석 먹으러 가도 되나요?
아야, 저게 말이 되냐? 아니, 저렇게 헬기 불러서 살아나간다고?
저거 말이 안 되죠. 야, 그럴 거면 씨발 나도 어?
조금 쉬어갈 수 있지 않을까요?
어? 네, 뭐.
이승현 같네.
무슨 뜻이죠? 좋은 뜻을 봐드릴게요, 일단. 대답.
아, 근데 야, 루트에 4성강 추가가 안 되는데? 왜 이래, 이거?
이거
아니, 이상해.
변이랑 너무 좋아요.
여러분들 저 숲 갈 건데요. 47초 뒤에 따라오세요, 그냥. 뭐야, 씨발년아, 넌.
뭐지? 이거 가도 되나요, 근데? 이거 좁은 데 싸워도 저희가 좋나요? 네, 별로 안 좋을 것 같네요.
아, 이
네,
아, 씨.
새끼들 깝치는데요.
좆될 뻔했어요.
아, 저 못 참겠는데요.
와, 씨.
일단 이 늑대한테 풀어보세요.
조준, 침입, 발사.
정말 기분 좋아진다고요.
여러분들 저 생나가 먹고 싶은데요. 여러분들이 먹기 싫다고 하시면 그냥 안 먹을게요. 생나 시켜도 되긴 한데,
뭐, 먹죠, 뭐.
이런 상황이 아니었다면 묵어가고 싶었을 거예요.
아, 생나 못 시켜요. 크레딧이 없어서.
가면 되죠, 뭐.
헉, 감사합니다.
여기 숨어있는 거 조심하세요. 혹시 모르니까.
아, 씨발.
뭐가 들었을까요?
아, 잠깐만요. 아, 발바닥 존나 아파요.
발소리 들려요. 여긴가요?
아, 존나 아파요. 잠깐만요. 발바닥이 너무 아파요. 물집 잡힌 데를 모르고.
그래, 일단 감시 카메라 따고 계세요, 그럼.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아, 존나 아파요. 여러분들이 그럴 동안 저는 생나를, 아, 그걸 니가 먹는다고요? 알겠습니다.
저 하나 땄어요, 여러분. 살려주실래요?
마선 씹새끼 지가 생나 처먹고 있어요.
동물 만나면 죽은 척을
제가 죽이고 싶네요.
<laughs>
해야 하던데 위험하지 않을까요?
야, 이거.
뭐야, 절로 갔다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진짜 마선이 저렇게 쓰레기일 줄 몰랐어요.
가끔은 과거로 돌아가고 싶다고 빌곤 해요. 하, 조금 쉬었다 갈까요?
캐리 못하면 저 새끼 그냥 죽일게요.
와, 미쳤는데?
죽이시면 됩니다.
아니, 나 운석 필요한 게 운석이야, 운석. 이거 생각 가져가, 오늘. 나 필요 없어.
어우, 씨발, 저 새끼 죽일까요, 그냥?
먹을 게 있을까요?
아, 내가 들고 있어 주는 거지.
아, 갑자기 먹기 싫어졌어요.
예.
안 드실 건가요?
먹어야죠. 저 병원 가야 되는데, 따라오세요, 그냥.
난 몰라.
알겠어요.
좋아요.
저 레벨 12렙이에요.
먹을 게 있을까요?
아, 잠깐만요. 필요 없을지도.
개구? 친구?
시키면 되나요?
어때요?
저 도와드릴게요. 뭐 필요하신데요. 저 근데 병원은 가고 싶긴 했는데. 아니, 연못 가면 안 돼요?
바보로 돌아가고 들고네요.
한번 가야, 가도 돼요.
어? 여기 누가 있어요?
이거는 타임!
얘네를 죽일 때까지
이거요?
쫓아내요.
아, 도산했어, 도산했어.
쫓아내요.
가는 중이야.
다시 여기 못 들어오게. 다시 여기 못 들어오게. 뭐죠? 3명이나 들어왔는데요?
생남대 생남?
야, 너 뭐 시켰냐?
내가 시킨 거 아니야.
빨리, 빨리 먹어, 빨리 먹어.
내가 시킨 거 아니야.
빨리 못 먹을걸요?
도망
어이구, 아버지 공격들.
야, 일단 손이 좀.
이거는 장난이다.
그냥 하나 땄거든요.
나도 몰라.
저 이래봐야 좀 세랍니다, 여러분. 저 손에 살릴게요. 그거 그냥 탱커인데, 그거 그냥 병신이네요, 이거.
아,
그냥 마오카이 아니에요, 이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이런 판에 나 쓰레기.
저는 여러분과의
전장을 누비고 있습니다.
저
파밍을 포기하기로 했어요.
급속 재생 효과가 종료되어
여기 운석 있어요, 운석.
어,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여기 생나도 있어요.
더 이상 부활할 수 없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각은 내가 버렸어요.
주리리 좀 먹고 싶긴 한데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전장을 누비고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과의 파밍을 포기했어요.
열어볼까요?
잘했어.
뭐하죠? 생나로? 생나로 할 수 있는 게 지금 보자.
어디다 쓰면 좋을까요?
운석을 먹고 싶은데 운석은 솔직히 개오버하고.
운석 아까 있었는데 시체 누가 먹었는지 모르겠지.
이렇게만 만들 수 있는 거군요.
조용한 거 보니까 자기가 쓸 건가 봐요.
명복을 빌어요.
이 팀 왜 와드를 안 먹죠? 와드를 별로 안 좋아하나요?
기도하면 정말로 이루어질까요? 명복을 빌어요.
신발을 가야 되나? 호텔 보이스나?
정말 꺼림칙하지만
호텔 갔다 올 필요가 없네. 그걸 시키면 되는구나. 여기서 네, 신발을
아, 저 발에 물집 잡힌 거 존나 아프네요. 지금 미치겠을 것 같아요. 와, 정신 나갈 것 같아요.
괜찮아요. 제 자리 아니에요?
크리스마스 선물도 아닌데 두근거리네요.
피할 틈은 주지 않겠어요. 빵야 빵야.
존나 아파요.
아, 저기, 잠시만 기다려주실 수 있나요?
좆됐는데요. 쟤 죽었어요.
네, 죽었어요.
빨리 빨리 말했으면 그냥 할 수도 있어.
이런 곳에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우리 중에 제일 센 애가 죽었어요.
아이러니한 일이에요.
그러게요.
누군가가
나 번개.
쫓아버리셨네요.
연쇄 처치 중입니다.
빵야 빵야.
빼죠.
예.
에이, 싸워봤자.
레저 포인트 필요해.
숲길을 걸어보는 건 오랜만이네요.
내가 보기엔 우리는 저 초록 생각이랑 북극곰을 죽여야 돼요.
나쁘지 않아.
아쉽네요. 이 게임 이길만 했는데,
예.
발사.
어물!
뭔가 한 번씩 끊기네요. 저희 1등 한 적 있나요?
아니요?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그렇네요.
도망쳐 보시죠.
방금 강판 1등 각이었는데 좀 아쉽네.
그냥 해야겠다, 이거. 다시 듣게.
오, 빌포. 개꿀.
먹을 게 있을까요?
우리가 위클 먹으면 이길 수도 있어요.
잠시만.
정말.
제발. 제발 빼야 돼, 빼야 돼.
네,
도망가세요.
제발, 제발.
아니었네요.
제발, 제발.
적팀 아야가 존나 세요, 여러분. 적팀 아야 템 보셨나요?
제발, 제발. 좀 빼야 돼, 좀 빼야 돼.
오늘 그냥 죽은
나 템 만들어, 템
전
척을
만들어.
적팀 아야 템 뭐, 경험을 금치 못하겠네요.
위험하잖아요.
나도,
뭔가요, 저 저격 아야는? 굉장하네요.
모르겠어요. 일단 소원이가 없는 사사성강이 있어요.
알고 있어? 나도 숨겨야 돼.
그리고 소원이가 없는 카바나가 있고,
아,
님, 안 돼요.
소원이가 없는 스카디가 있어요.
아, 좆됐어요.
네, 당신은 삼각이에요.
이 구역은 위험한 것 같아요.
어떻게 도망치실 거죠? 잘 도망치시네요.
뭐야, 이거.
소원이는 어떻게 도망칠까요?
뭐야, 이거. 살아, 이거.
네, 빠르게 되어 있습니다.
피할 틈은 주지 않겠어요.
와, 유키가 존나 단단한데요?
씨, 게임인데, 이거.
네, 손을 죽어버렸고요.
저 가죠.
당신은 명예롭게 싸우다 죽던가 아니면 이거 랭크니가 순위를 올려주고 죽던가 둘 중 하나 선택하십시오.
랭크 아니, 랭크 아니, 일반.
일반인가요? 아, 맞네요.
빨리 걸어와봐. 쭉 걸어와, 쭉.
나쁘지 않아요.
농구 아닐 때까지.
이걸 살려주네요, 적팀은. 정말 오만방자하네요.
조금 쉬었다 갈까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좆됐다. 쟤네가 제일 까봤다.
먹을 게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좆됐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좆됐어요.
경찰은 골목길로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어?
하면 안 된답니다.
생존자가
이길만 한데요, 이거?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진짜 이길만 해요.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안 될 것 같네요.
진짜 이길만 해요. 거짓말, 아, 진짜 이길만.
내가 너무 못했어요.
5명 남았습니다.
아니, 근데 진짜 이길만 해요.
주세요.
아, 네. 손이 근데 저걸 죽여야 돼요, 이길만 하려면.
도망쳐 보시죠.
손이 공 없나?
없어, 없어.
네, 손이 썼어요, 아까 방금.
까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Q 한 대 더 하면 Q!
네, 그런 거 없었고요.
적이 전장을 누비고 있습니다.
오!
안 돼요.
손이는.
잠시만요.
아니, 사사성강.
피할 틈은 주지 않겠어요.
오, 좋은데요? 네, 좋다는 거 제가 할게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야 차이, 아야 차이,
적이 전장을
아야, 차이야,
아야 차이, 아야 차이,
지배하고 있습니다.
아야, 타이,
하는
아야 차이,
아야, 타이, 아야,
덩어리예요.
아야.
최종 생존.
타이.